시온 씨. 안녕하세요.
선뜻 대답이 나오지 않.
시온 씨.
오케이. Second question. 아, 말 걸지 말고 찍어요 이제. 랩 스킬 있다면서 작업실에 부르기.
어? 저 시온 씨 아니에요?
답은 이미 정해진 듯.
맞는 것 같은데?
아니 저거 vs 하면 뭐 할 거야?
어떤 거였지?
랩 스킬 알려준다 부르는 거 vs 양용용량의 집으로 부르는 거.
답은 이미 정해진 듯한데.
늦었어.
왜? 왜 삐졌어, 왜?
나 혼자 보게. 나 혼자 보게. 나 혼자 보게.
아, 왜 삐졌는데?
아니 혼자 보게. 그럼 또 질문해볼게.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자랑 살기 vs 나랑 살기.
그러니까 누군데 그 사람이? 아니 그러니까 그 비교군을 제대로 줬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세상에 제일 예쁜 여자는 다 주관적이잖아. 뭐 얼마 전에 피식쇼에 나온 그 한예슬 뭐 예전으로 따지면 이영애.
시온 씨?
눈,
정답 알려줘.
눈이 안 보여.
세상에서 제일 예쁜 건 나야!
아니 나도 그렇게 생각해.
자, 다시 물어볼게.
이미 늦었어요, 늦었어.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자랑 살기 vs 나랑 살기.
그러니까 그게 누구냐고. 그러니까 내 생각에 제일 예쁜 여자라고 치면은 그러니까 예빈이랑 살기.
예?
아니 수아랑 살기.
예빈이는
수아랑 살기. 수아랑 살기.
어떤 년이에요?
수아랑 살기.
예빈이가 누구야? 너 에버랜드서부터 이상해. 어?
누구예요, 그게?
그게 누구야? 예빈이가 누구야?
<laughs>
아이 씨발아. 두 번이나 잘못 나온 게 말이 돼?
딱 봐도 존나 못생긴 애야.
예빈이 욕하지 마.
딱 봐도 존나 못생기고 성격 개더럽고 한마디 한마디마다 욕이 섞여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가정환경도 되게 안 좋을 같은.
경고한다. 경고한다고! 예빈이! 네가 예빈이에 대해서 뭘 알아? 전 여친이든 누구든 그렇게 나쁘게 얘기하는 거 진짜 별로야.
수아가 제일 귀엽고 제일 예쁘고 제일 매력 있고 제일 잘해.
예? 뭘 잘해요?
그러니까 나한테 되게 <laughs> 잘.
뭘 잘해요?
야! 수아가 제일 나한테 잘한다고.
어, 어,
어? 어?
어.
예!
<laughs>
꺼지세요. 이딴 식으로 찍을 거면
아, 왜요?
자꾸 이상한 각을 잡아 자꾸.
분위기 계속 멈춰. 아우 이씨.
주어 목적어 설명도 안 하고 그렇게 얘기하면.
나 화장실, 나 화장실, 나 화장실, 나 화장실.
에?
그 노래 틀어봐, 노래.
왜?
아, 노래 틀어봐.
똥 싸게?
아, 빨. 가드 올려.
아니
가드 올려. 야! 피하지 말라고. 가드 올려, 가드 올려. 아! 악소리 47번. 아 빨리 노래 틀어, 노래. 나
<laughs> 괜찮으세요?
못 들어 뭐.
빨리 지금 틀어, 지금.
알았다고. 나중에 볼 동영상. 뭐야? 이게 뭐지?
야!
어!
야 빨리 틀라고.
왜요?
재회주파수? 그게 뭐예요? 알아요?
헤어지고 나서 저거 틀어놓으면은 뭐 전 남자친구 전 여자친구한테 연락 온다고.
전 남친한테 연락 온다고?
예, 뭐 그렇게 미신이에요, 미신.
나중에 볼 동영상이면 꽤 반복해서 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겠죠?
아이씨. 소리 안 나! 소리 안 난다고!
아 빨리. 너 장난하냐고.
다 됐어?
야 우리 뭐 먹을 거야?
어머나 먹어. 지금 혼자 있고 싶으니까 잠깐만.
왜 그러는데?
아, 건들지 말라니까.
왜?
아,
왜?
지금 나 화났다고.
예, 화나 보여요. <laughs>
하지 말라고.
아, 눈 크게 떠봐.
지금 재미 하나도 없다고.
아, 재밌어.
재밌는데요?
재미없다고 했잖아.
짱눈이야? 왜?
<laughs>
내가 그냥 알아서 시킬게.
왜 삐져요?
안 삐지겠어요 그러면?
해물? 야, 시원아. 해물찜 어때?
알아서 하세요.
네? 삭제하라고요?
뭘 삭제?
아, 진경이가 그거 물어봐가지고 말해준 거야.
재외주파수. 아? 재외주파수?
해물찜 맛있겠다. 알았어, 말해봐. 뭐가? 뭐가 불만인데, 뭐가?
불만 없는데?
뭐가?
재외주파수요.
아, 난 또 계정을 제 오빠랑 같이 쓰는데 오빠가 최근에 헤어져가지고 그걸 봤나 봐.
<laughs> 뭔데요? 네네. 네. <laughs> 그렇대요, 시온 씨.
근데 왜 삭제하냐고.
그러니까 오해받을까 봐.
그렇게 좋았어? 그 남자애가 그렇게 좋았냐고.
너 진짜 유치해 이러는 거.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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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는 저거 분명히 오해를 풀려고 우리 오빠가 들은 거라고 말을 해줬는데도 네가 안 믿잖아. 근데 만약에 내가 저걸 들었다 한들 전 남친이랑 만나고 헤어지고 이런 거에 대해서 너한테 다 설명해야 돼?
상황을 바꿔서 얘기해볼까? 에이시온. 이거 뭐야? 아 그거 누나 나 그냥 보다가 잘못 누른 듯. 지랄하지 마. 어디서 쌩 구라를 까고 있어. 아 누나 왜 그래? 아 누나 아니 나 진짜 내 말 믿어줘. 내가 널 어떻게 믿어?
과장한 거야.
꼬면 나가!
아니야, 이렇게 한 적 없어. 이렇게 한 적 없어요. 이렇게 한 적 없어.
꼬면 나가! 닥쳐. 닥치라고. 이 새끼야. 닥치라고. 가돼 가돼. 그 여자가 그렇게 좋았어? 그 여자가 그렇게 좋았어? 나랑 헤어지고 그 여자한테 다시 재회하고 싶을 만큼!
그만하라 했지 내가.
핑크 색깔 쿠션 꺼내라. 10, 9, 8, 7,
4.
1.
아는 도 갖고 온 건데.
가져와. 카드 올려. 카드 올리라고.
적당히 해 진짜. 내 내로남불 너무 심해 누나.
나 원래 심해.
그렇게 살아 그냥. 짜증나게 진짜.
존나 싸가지없네.
이 씹사가지를. 일어나!
아 너무 아파 진짜.
5초 준다. 1.
왜 때리냐고!
소파에 가서 앉아.
어?
소파에 가서 앉아.
왜?
10초 줄게. 10, 9, 8, 7, 1,
아 화장실 가려고 그랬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나 화장실 갈 거야.
0.
풀어.
뭐를?
화났다며.
화를 어떻게 바로 풀어? 누나가 잘못했잖아!
바로 풀어. 바로 풀어.
전남친이랑 그렇게 좋았어?
바로 풀어.
전남친이랑 재회하고 싶을 만큼? 그 존나 싸우고 있었는데도 그렇게 다시 만나고 싶을 만큼 그렇게 좋았어?
10초 줄게. 10초 줄게. 10, 9, 8, 1.
재회 주파수를 좋은. 풀었습니다.
풀린 거 맞아?
풀린 거 맞지? 손 뗐을 때 웃고 있어야 돼요?
그러고 있어. 풀린 거 맞지?
네. 근데 누나 원래 해산물 좋아했었나?
근데 원래 잘 못 먹어.
아 진짜로?
응.
해산물 이거 못 먹다가 먹기 쉽지 않은데?
응. 근데 옛날에 준호 어머니랑 해산물 가게 가지고 준호랑 같이.
응.
준호요?
근데 여자야.
예?
이름이 남자 같은데 여자야.
예?
우리 사귀기 전에 그분 얘기 한 적 있어?
그 얘기를 굳이 왜 지금 하는 거야? 왜? 그리고 왜 거짓말해? 왜 여자라고? 뻔히 다 아는 사실을.
<laughs> 응? 화내지 말고 먹어, 일단. 이따 얘기하자.
그분이 그리워가지고 저 재회주파수 틀고 그런 거야?
자! 밥 먹자.
준호 씨가 그렇게 그리워가지고?
밥 먹자.
에버랜드 갔다 오셨던 게 준호 씨예요?
아. 그럼 에버랜드도 이것도 다 준호 씨 작품이네.
예? 뭐라고요?
어? 니 뭐라 했냐?
아니 왜? 준호 씨 영향 받아가지고 에버랜드 광고 준호 씨 영향 받아가지고 이거 누나 못 먹다 해산물 먹는 거 아니야.
야! 니 뭐하냐?
누나가 먼저 실수했잖아. 나랑 이거 먹다가 갑자기 준호 씨 얘기를 왜 하는데?
네가 물어봤잖아!
아, 왜 밥 잘 먹다가 입맛 다 떨어지게 하는데 왜? 준호 씨랑 바다 여행 가는 거 그거 나한테 얘기해서 좋을 게 누나한테 뭐가 있는데?
바다 여행 갔다고까지 얘기 안 했는데?
<laughs> 지 망상한 건.
횟집 하신다며 해산물집 하신다며.
해물 찜집.
다 기억하고 있는 거네 그러면은.
예?
즐겨찾기 리스트 맛집 리스트 거기 다 저장해놨겠네 그러면은. 기억하고 있는 거 보니까. 그만큼 준호 씨가 그리운 거지. 그니까 제 주파수도 듣는 거고. 그거 나랑 왜 사귀었어 그러면은? 준호 씨가 그렇게 그러면 준호 씨한테 연락해가지고 준호 씨랑 사귀지 왜 이시온이랑 존나 못생긴 시온이랑 사귀지 왜?
알겠어. 그렇게 할게.
뭐 하는 거야 지금?
그걸 바라는 거지 지금 너가?
선 넘지 마.
아니 너가 지금 그걸 바라는 거 아니야?
선 넘지 말라고.
손은 너가 먼저 넘었어.
내가 뭘 넘어. 누나가 먼저 준호 씨 꺼내게 그게 선 넘은 거지.
너 일어나봐. 청소하러 가.
먹고 얘기해.
왜 네가 먼저 시비 걸어놓고 왜 난리야?
알았어, 내가 시비 건 걸로 해 그냥.
네가 시비 건 거라는 게 아니라 네가 시비를 걸었다니까?
알았어, 내가 시비 걸었어.
어.
나 배불러.
먹었어요? 시온 씨?
미안해. 미안해. 핸드폰 내려놔봐. 미안해. 내가 말 실수했어. 응?
아, 머리 만지지 마.
미안해. 왜?
머리 만지지 마.
이렇게 하면 다 풀리던데.
뭐?
아니
원래 이렇게 하면 다 풀리던데?
그게 아니라 아니.
진짜 미쳤어 누나? 머리가 어떻게 된 거야?
아, 미안하다 했잖아.
아, 잡지 마, 잡지 마.
아, 풀어줘.
아, 됐어 됐어. 나 혼자, 나 진짜 혼자 있을게. 이따 나 혼자 풀 테니까.
시원아.
아, 풀 테니까.
앉아서 얘기해.
아, 됐어 됐어.
앉아서 얘기해. 가슴 만질래?
뭐? 그런 말 좀 하지 마, 좀 싸울 때. 어디서 만질까?
예? 뭐라고요?
나도 아까 무작정 화내서 미안.
나도 이제 더 실수 안 할게.
네, 여보세요? 뭔 일이야, 너? 휴가 나왔어? 부대 아니라고? 근데 네가 어떻게 전화해? 아, 요즘 다 그냥 이렇게 막 아무 때나 전화할 수 있구나. 진짜 존나 오랜만이다. 아, 현준이랑 보자고? 아, 알겠어. 휴가 나오면 보자.
친구야?
아, 그 군대 갔던 내 친구인데 한 2년 만에 연락 와가지고 오랜만에 통화했네.
응. 음.
어. 아, 근데 얘네 그 무슨 핸드폰을 하루 종일 하냐? 지금 오후 4시 반 아니야?
주말 하루 종일 원래 개인정비 시간이야.
주말에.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뭐 무슨 시간?
개인정비 시간.
그게 뭔데?
아니 그냥 하루 종일 핸드폰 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평일에는 18시부터 20시 반까지 핸드폰 사용 가능.
혹시 그 여군 출신이야? 뭐 육군사관학교 같은 데는?
아니. 아니.
어.
아, 너 그 휴가도 잘 계산해야 돼. 너가 연가가 28일이거든? 아, 줄었나?
휴가를 계산.
26일로 줄었어요?
28일이에요.
뭐가 28일이라고?
28일이야. 그러니까 너가 근무 중에 쓸 수 있는 이제 그 휴가가 28일이라고.
어.
근데 또 만약에 포상을 받으면은 18일까지 포상을 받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너가 만약에 소초 같은 데 가잖아? 그러면은 보상을 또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뭔 소리야? 소초가 뭔지도 모르겠고 뭐 연가가 뭐고 포상이 뭐고 보상이 뭐야?
있어, 있어, 있어. 알게 돼, 알게 돼, 알게 돼.
뭐 육군사관학교 출신인 거야?
아, <laughs> 아니라고.
뭐.
아니야. 아, 너 외박 나면 나한테 꼭 얘기해라. 여수가 진짜 좋았는데, 여수.
여수가 좋다는 건 뭔 소리야?
어? 뭐가?
외박 얘기 나오다가 여수 얘기가 갑자기 왜 나오는데? 아씨, 누나 누구 군대 기다려준 적 있지 지금?
아니?
아, 맞네! 맞잖아!
오빠 얘기한 거야, 나는.
여수 얘기가 갑자기 왜 나와? 외박하다가 여수에서 그러면은 같이 있었네. 그 전남친이랑. 아, 나 진짜 오늘 네 번째. 아, 일부러 그래? 일부러 그러는 거잖아, 이 정도면 그냥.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만났어, 만났어. 기다렸어. 아니, 근데 알겠는데, 뭐, 서운한 것도 알겠어. 근데 그게 잘못한 거야, 내가?
아니, 거짓말을.
그러니까 내 과거가 그냥 잘못이야, 넌 다?
아니,
내가 누굴 만나고 이게 그냥 다 너한테 잘못인 거야, 다?
그러니까 잘못은 아닌데 굳이 내가 왜 자꾸 그 은연중에 그걸 자꾸 알아야 되냐는 거지, 내 말은.
모르겠고. 아, 반했잖아.
서운하면 안 되나? 사귈 수 있어. 아는데 그걸 왜 내가 자꾸 알아야 되냐고. 자꾸 생각이 나잖아. 지금 이 집에 흔적이 계속 남아있잖아요. 그 전남친들의 작품들이. 그게 너무 진짜 개 같아. 진짜 개 같아요.
그럼 나가요 그러면.
그니까 짜증이 존나 나는데 왜 여기 있는 거지?
몸에 긴장이 쌓이면 마음에도 긴장이 쌓이고 편안하게 숨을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숨을 내쉽니다.
나가면 되잖아. 나가면 족같으면 나가면 되잖아. 병신아.
정해진 호흡은 없어요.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
누나, 잠깐만 나와줘.
왜? 응?
미안해.
괜찮아.
좋아해 누나.
나도 좋아해.